오늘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으세요? 주님만이 해결하셔야 될 삶의 문제가 있습니까? 보이지 않는 악한 마귀 영적 공격을 받고 계세요? 아니면 보이는 육신의 삶의 문제도 있습니까? 독과 같이 뱀과 같이 내 몸을 해롭게 하고 내 삶을 고통을 주는 그러한 고통의 문제가 있습니까? 부활을 믿는 성도, 예수 이름으로 외치며 기도할 때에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으로 사는 겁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 부활의 능력을, 부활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을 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부활절을 사는 성도가 아니라, 부활절만 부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에 부활하신 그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부활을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먼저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이 믿어야 돼요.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 들어도 부활의 주님 믿지 않고 기다리지 않았던 믿음 없고 완악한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리는 사람들, 그리고 주님의 어떤 순간이든지 간에 내 삶에 찾아오시면 내 마음의 중심에 주님이 있습니다. 작은 결정, 큰 결정, 인생의 어떠한 결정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살고 예수님 없는 것처럼 결정하고 예수님 없는 것처럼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을 믿고 사는 사람은 예수님 있는 것처럼 사는 사람이에요. 삶의 결정과 삶의 뜻과 내 모든 삶의 방향을 주님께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훗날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때에, 재림하실 그때에 내가 주님 오실 날 기다리고 있었어요. 주님 오실 거 다 믿고 있었어요. 기쁨으로 언제든지 주님을 맞이하는 부활의 믿음으로 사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부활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만이 부활이고 예수님만이 생명이고 예수님만이 살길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 어둠 속에 헤매던 자들이 길 찾게 되고 주님 만나는 그 부활의 증거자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는 부활의 능력으로 사세요. 오늘도 부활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아무리 내 삶을 괴롭히고 고통을 주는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의 주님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 능력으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이 죽음 이후에만 있는 부활이 아니라 오늘 이천이십 년 사월을 살아갈 때 오늘 나의 삶에도 부활을 사는 성도로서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